좌우에 있는 분들 웃으면서 이렇게 축복합시다. 예배의 자리가 가장 행복합니다. 가장 행복합니다. 아멘. 예. 제가 잘 아는 선교사님 한 분 계세요. 예. 이 선교사님은 결혼도 하기 전에 필리핀으로 건너가서 선교에 헌신하신 분입니다. 처음에는 평신도 선교사로서 태권도를 가지고 선교를 하시다가 후에는 목회자 선교사로 여전히 태권도를 통해서 교회 개척과 또 신학교 사역을 하셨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성실하게 필리핀 영혼들을 위해서 불철주야 헌신하시는 귀한 분이에요. 제가 매일 빼놓지 않고 기도하는 분 중에 한 분인데요. 이 선교사님에게 자녀가 셋 있는데요. 딸 둘에 아들 하나입니다. 그런데 하나밖에 없는 이 아들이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에 소아당뇨라는 그런 진단을 받았습니다. 뭐 잘 알다시피 필리핀이 의료 수준이 낮은 곳이고요. 또 이 나이가 얼마나 먹고 싶은 게 많을 때입니까? 참 힘든 하루하루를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교를 위해 그 더운 나라에서 고군분투하는 그런 선교사님의 자녀에게 왜 이런 일이 있을까? 내가 만약에 선교사님이라면 과연 어떤 마음이 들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또 예전에 제가 겪었던 일입니다. 한 신앙 좋은 집사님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정말 귀한 예쁜 딸을 주셨습니다. 딸의 돌 감사 예배를 온 가족과 함께 아주 기쁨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나지 않아서 한참 예쁜 짓을 하면서 사랑받던 그 아이가 갑자기 하나님의 품으로 떠났습니다. 장례 예배를 드리는데 어떤 말로 설교를 해야 될지, 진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이 저의 이 짧은 지식으로 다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여러분, 선교를 위해 일생을 바친 선교사님의 자녀에게 왜 이런 질병이 생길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믿음 좋은 집사님의 사랑하는 딸을 왜 그렇게 일찍 데려 가신 걸까요? 우리가 흔히 세상을 살다 보면 하나님의 섭리 안에, 하나님의 뜻 안에 있지만 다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다윗의 이야기 중 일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차기 왕이라는 징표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게 사무엘상 십육 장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이어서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 이 물맷돌 하나로 삼 미터의 이 거구 골리앗을 때려잡은 이 정말 박진감 넘치는 그런 전투 장면이 나옵니다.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승리할 수 없는 그런 전투에서 승리했습니다. 다윗은 일약 이 스타가 되었고요, 구국공신이 되었습니다. 또한 사울 왕의 약속대로 사위가 되었죠. 자, 앞뒤 전후를 살펴봤을 때 누가 봐도 정말 이 다윗이 왕이 될 만한 조건이 갖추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상황은 정반대죠. 사울 왕의 시기와 질투로 기약 없는 그런 도망자 신세가 되고 맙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이런 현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겠습니까? 다윗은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도망자가 됐어요. 다윗 한 명 잡으려고 온 군대를 동원해서 우리나라 강원도보다 좀 작은 그 땅을 이잡듯이 수색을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이천삼 년 십이월 십삼일 날 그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이 팔 개월의 그런 도피 생활 끝에 체포되었습니다. 체포 당시에 땅굴 속에 숨어 있다가 붙잡힌 사진이 매스컴을 통해서 전 세계에 방영이 됐거든요. 체포 당시에 이 겁에 질린 이 초췌한 모습의 이 사담 후세인의 그 모습이 지금도 제 눈에 선합니다. 다윗은 팔 개월이 아니라 십수년을 지금 도망자 신세로 그렇게 다녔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이 스트레스 때문에, 이 극심한 스트레스 때문에 심장병에 걸려 죽었을 거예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다윗의 일생에서 이때만큼 영성이 깊었던 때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시편이 총 백오십 편이죠. 그 중에 거의 절반가량 되는 칠십삼 편을, 칠십삼 편이 다윗의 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다윗의 일, 다윗의 일생에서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의 고백, 정말 하나님을 향한 진솔한 사랑의 고백, 이 담겨져 있는 이 시편을 가장 많이 쓴 시기가 언제인 줄 아세요? 우리 흔히 예, 모든 상황이 종료되고 예, 왕이 되어서 태평성대를 누릴 때 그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많이 했을 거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아, 그렇지 않더라고요.
우리가 잘 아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로 시작하는 시편 이십삼 편은요, 다윗의 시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시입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함께 자막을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여러분, 저 시편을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런 말이 나오죠. 그리고 원수의 목전이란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은요, 편안하고 배부르고 잘 나갈 때 그렇게 노래하기 어려운 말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위기를 오히려 영성이 깊이 뿌리내리는 그런 기회가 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영성이 얼마나 이 깊었는가 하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의 내용인데, 다윗은 이 엔게디 광야라는 곳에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의 겉옷자락만 벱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일로도 굉장히 마음의 가책을 받고 마음이 찔렸어요. 그리고 이어서 사무엘상 이십육 장에 보면 또 한 번 이런 기회가 있습니다. 그때는 그냥 말도 필요 없어요. 휘하의 장군이 죽일까요? 했기 때문에 그냥 말도 필요 없어요. 그냥 눈짓 한 번이면 그냥 질끈 잡고 눈 한 번 딱 감으면 그냥 상황 종료입니다. 그대로 끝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도 사울을 그대로 살려서 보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일이다 라고 하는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후에 왕이 되고요, 태평성대를 누릴 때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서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가장 극렬한 전투의 현장으로 몰아서 그를 죽였던 그런 다윗의 모습과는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찬양으로도 흔히 부르는 시편 십팔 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이 시편을 보면 전부 다 안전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거는 반대로 뒤집으면 그만큼 다윗이 지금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의 고백을 어떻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성경에서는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그렇게 평가합니다. 그런 다윗의 믿음은 평안하고 좋을 때, 문제없을 때 생긴 게 아니에요. 다윗의 영성은 광야의 도망자 신세 때에 길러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는 분이에요. 이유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당장 그 순간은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까? 이건 하나님 주신 약속과 너무 다른데 왜 이런 현실일까? 그 순간만 떼어놓고 보면 얼마든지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통시적으로 보시는 분이에요. 그분의 눈에는 결코 우리의 고난이 막다른 낭떠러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둘람굴로 피신한 다윗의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보면 환난 당한 자, 빚진 자, 또 마음이 원통한 자 한 사백여 명이 명가량이 다윗에게 몰려들었어요. 지난 특별복음학교 때 이 자리에서 스태프까지 한 사백여 명이 사, 오, 오박 육일 동안 여기서 훈련을 받았거든요. 그 자리에는 다 은혜 받으려고 진짜 기도하고 준비해서 온 사람들이 앉았는데도 불구하고 밥 먹는 거, 씻는 거, 잠자는 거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지금 몰려든 사람들은요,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아, 이런 사람들이요. 건드리기만 해봐라. 예. 내한테 뭐라고 말만 해봐라. 내가 확! 이런 사람들이. 예. 인격이 뭐가 나고 인간관계가 다 깨어진 정말 다루기 힘든 사람들입니다. 금방이라도 폭발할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과격하고 또 정말 그 상황에 이게 폭발했던 사람들이냐면 사무엘상 삼십 장에 보면 아말렉 사람들이 이 처자들을 다 잡아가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에 다윗을 돌로 쳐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참 놀라운 사실은 이런 자들과 부대끼면서 인생의 지혜가 생기듯 까다로운 사람 다루면서 다윗의 리더십이 갖추어졌다는 사실이에요. 이런 자들의 마음을 얻고 신임을 얻으면서 왕의 어떤 이 자질이 갖추어졌다는 사실이에요. 이들과 동고동 나가면서 산전, 수전, 공중전, 우주전 다 겪었어요. 그런데 후에 이들은 다윗의 충신으로 통일 이스라엘의 그런 리더십으로 그렇게 지도자들로 쓰임받았습니다. 다윗의 아둘람 굴 경험은 후에 통일 왕국 왕으로서 그가 백성들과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는 밑거름이 됐어요. 다윗이 그 아버지에게도 인정받지 못했던 그런 다윗이 정말 성군으로서 그 이 나라 열두 지파 흩어져 있던 열두 지파를 하나로 아우르면서 당시에 그 이스라엘 근처에 있는 나라들을 다 규합하고 그야말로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부강했던 나라를 만들 수 있었던 거예요. 다름 아닙니다. 아, 이런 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정말 세상살이의 쓴맛 단맛 다 보면서 결국은 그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 물론 하나님이 주신 지혜도 있었지만 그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그런 인생의 지혜를 얻은 거예요. 우리가 왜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을 보면서 비록 학교는 많이 다니지 못했지만 그들의 그런 지혜를 보면서 감탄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그분들이 그런 세상살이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그리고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그 지혜가 생긴 겁니다. 예, 다윗이 이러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나중에 주변 나라들과 외교 또한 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둘람 굴 시기는 성군 리더십이 길러지는 로얄 코스, 진짜 힘들고 어려웠지만 정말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런 로얄 코스였다는 것입니다. 시련이라 여겨졌던 것들이 사실은 시련이 아니라 실력을 쌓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 우리의 인간의 생각과는 많이 다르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왕은 두 번이나 다윗에게 목숨을 빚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 쫓는 일을 멈추지 않습니다. 결국 다윗은 이 천하의 사울이라도 블레셋 땅까지는 들어와서 나를 잡아가지 못하겠지 생각하고 예, 자신의 이 부하들을 이끌고 예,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피합니다. 그 내용이 사무엘상 이십칠 장에 나옵니다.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망명했다라는 사실을 알고서야 추격을 멈춥니다. 그리고 다윗은 사울이 추격을 포기했다라는 것을 확인한 후에 이 아기스 왕으로부터 시글락이라는 땅을 부여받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약 일 년 사 개월 정도의 시간을 보냅니다.
훗날 다윗이 통일 이스라엘의 그 왕이 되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제일 멘붕에 온 민족이 어디냐면 블레셋입니다. 왜냐하면 블레셋은 다윗을 은근히 이렇게 후원하거나 방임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자신의 오래된 그런 원수였던 이 사울 왕국과, 왕국과 다윗이 어쨌든 싸우면서 하여튼 자중지란을 일으키고 하여튼 둘 다 망하든지 아니면 어느 한 나라가 망하든지 그러기를 바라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다윗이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됐으니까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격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조상 대대로 가장 이스라엘을 힘들게 했던 민족이 블레셋입니다. 그러나 결국 다윗 왕 시대에 블레셋은 더 이상 재기하지 못할 정도로 제압을 당합니다. 여러분, 그 이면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만 있었느냐? 아닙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다윗이 이 시글락에서 있으면서 일 년 사 개월 동안 블레셋의 철기 문화, 그리고 그 나라의 군사제도, 그리고 이 블레셋의 모든 것들을 보고 배우고 익혔기 때문에 그가 나중에 왕이 되었을 때 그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블레셋을 제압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차기 왕입니다. 그런데 적국에 그렇게 도망가는 불명예, 그것을 나중에 블레셋을 제압하는 명예로 바꾸어 주셨다는 겁니다. 예. 이스라엘 국기 여러분 보신 적 있으세요? 이스라엘 국기를 보면 예, 이렇게 중앙에 별이 하나 있죠? 저게 다윗의 별입니다. 예. 지금도 이스라엘은 이 다윗의 시대로 돌아가는 것이 국가적인, 국가적인 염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의 시대가 얼마나 아, 이 국내외적으로 부강했는가, 그리고 하나님과 또 백성들의 편에서 이 그때가 얼마나 좋았던가 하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죠. 이렇듯 하나님의 인도하심, 우리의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는 일이 참으로 많습니다. 사울왕을 피해서 다니는 정말 죽음과 같은 시간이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다루기 힘든 그 사람들 틈바구니 속에 던져졌습니다. 결국은 적국으로 망명할 수밖에 없는 치욕을 겪었어요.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이 양들을 치던 목동 다윗이 하나님의 백성을 치는 성군 다윗으로 거듭나는 과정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본다면 다윗의 고난은요, 걸림돌이 아니에요. 오히려 다윗의 고난은 디딤돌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고난이라는 이 디딤돌을 밟고 더 높이 뛸 수 있었어요. 여러분, 성경에 좋아하는 인물들이 있으시죠? 그 인물들 자세히 한번 다 연구해 보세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이런 고난의 터널, 광야의 시간, 정말 역경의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한결같이 그런 어려움을 통해 하나님의 정말 쓰시기에 합당한 그런 리더십으로 바꾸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고난의 역설이라는 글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주님, 때때로 병들게 하심 감사합니다. 이로 인해 인간의 약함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가끔 고, 고독의 수렁에 던져져, 내던져 주심도 감사합니다. 이로 인해 주님과 더 가까워지기 때문입니다. 일이 안 되게 틀어주심도 감사합니다. 그로 인해 나의 교만이 깨뜨려지기 때문입니다. 아들, 딸이 걱정거리가 되게 하시고 부모와 동기가 짐으로 느껴질 때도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로 인해 인간된 보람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먹고 사는데 힘겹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눈물로서 밥을 먹는 심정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의와 허세가 득세하는 시대에 태어난 것도 감사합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의 의가 분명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땀과 고생의 잔을 맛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로 인해 주님의 사랑을 진실로 깨닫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덴마크의 동화작가 안데르센은요, 자신의 역경이 진정한 축복이었다, 그렇게 회고한 바 있습니다. 그는 매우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초등학교도 다니지 못했습니다. 거기다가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어릴 때부터 학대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훗날 동화작가로 명성을 얻게 되었을 때 이렇게 말했어요. 생각해 보니까 나의 역경은 역경이 아니라 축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가난했기 때문에 내가 성냥팔이 소녀라는 동화를 쓸 수 있었고, 못생겼다고 놀림을 받았기 때문에 미운 오리 새끼를 쓸 수 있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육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고난당하기 전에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십일 절 말씀, 칠십일 절 말씀도 같이 보겠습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성경에 보면 분명히 내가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죄의 결과로 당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또 내가 바르게 살기 위해서, 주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 세상 속에서 내가 빛과 소금으로 살기 위해서 당하는 고난도 있습니다.
고난의 양상은 다를 수 있습니다. 내가 죄로 말미암아 짓는 고난이 아닌 내가 정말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또한 하나님이 주신 고난도 있어요. 욥에게 주신 고난. 왜 하나님이 욥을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고 오는 시대에 특별히 고난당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기 위해서 욥에게 주신 고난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고난, 그런 고난을 통해 우리가요, 자신을 돌아봐요. 예. 여러분, 인간은 별 수 없어요. 잘 나갈 때 하는 일마다 잘 되고요, 어려운 일이 없으면 백에 아흔아홉 명은 나도 모르게 마음이 높아져요. 안 그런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대개 사람은 평안하고 잘 나가고 건강하고 그러면요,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기도하기보다 나도 모르게 내 힘으로 그냥 그렇게 살아가요. 그런데 우리의 인생에 고난이 생기고 우리의 인생에 역경이 다가오고 원치 않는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무언가 하나님 앞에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것이 없는가? 이런 역경과 고난이, 고난을 주신 하나님 뜻이 무엇일까? 그러면서 말씀으로 내 자신을 다시금 세팅하게 되고 결국은 그것이 내게 유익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인간이 겪을 수 있는 모든 고난을 친히 경험하셨습니다. 군중들의 온갖 그 조롱과 멸시와 침뱉음과 인간으로 경험할 수 없는, 또 인간으로 경험, 보통 사람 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을 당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끝까지 사랑했던 <coughs> 자신을 배신할 줄 알면서도 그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했던 그 제자들로부터 배신을 당합니다. 가장 고통스럽고 잔인한 십자가를 기꺼이 지셨습니다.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진노의 형벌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음의 고통을 묵묵히 통과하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부활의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이 친히 몸으로 징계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평화가 주어진 것입니다. 십자가의 구원, 우리로서는 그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저 주신 선물이지만 하나님의 편에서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이시는 가장 큰 대가를 지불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이 나음을 입은 겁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우리의 영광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없었다면 우리에게는 천국의 영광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그 죽으심이 없었다면 우리에게는 부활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 크고 작은 역경과 어려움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불치병, 난치병으로 고통당하는, 또 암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는 분들과 그 가족들이 있어요. 또한 자녀의 문제, 재정적인 어려움들, 그리고 직장과 결혼에 안타까운 그런 마음으로 한숨 짓는, 짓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히려 그 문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봐요. 예. 문제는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기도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허락하신 그런 고난들, 역경들, 그것은 결코 걸림돌이 아니에요. 먼 훗날 뒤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그것이 내 인생의 디딤돌이었군요 고백할 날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르시는 고난이 없어요. 하나님이 그냥 주시는 아픔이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더 강하게 하세요. 예. 어린아이가 많이 아파요. 태어나서 어린아이들이 많이 아파요. 그런데 아픔으로 몸에 면역력이 생긴다는 사실. 예. 병원을 들락달락 하면서 어떻게 해요? 예, 더 강해져요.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 인생의 틀을 더 넓게 깊게 하신다는 사실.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복은 큰데 그 복이 진짜 내 인생의 복이 되려면 내 인생의 신앙의 틀이 넓고 깊어야 되는데 아직 우리가 좁고 너무 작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틀을 넓히시기 위해서 안타깝지만 어떻게 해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틀을 넓히고 크게 하신다는 사실. 예. 사랑하는 제 두 아들이 있지만 수시로 매를 들 수밖에 없는 아비의 마음, 제 애들이 지금 듣고 있으면서 알란지 모르겠습니다.
때릴 수밖에 없어요. 왜요? 그냥 두면 안 돼요. 지금은 한 대 때려서 고칠 수 있는 거 지금 안 때리면 나중에 열 대, 백 대 때려도 고칠 수 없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인생에 고난을 주시고 어려움을 주신 것, 우리의 인생의 틀을 넓히시고 신앙의 인격을 더 성숙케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아픔이라는 사실. 하나님 그런 분이세요. 여러분, 가난하다고 병약하다고 가진 것이 없다고 불평하지 맙시다. 왜요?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큰 뜻을 지금 갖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난하고 병약하고 적은 재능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우리를 살리신 그 주님을 바라봅시다. 인간의 희망이 되신 그 주님 앞에 우리의 고난을, 우리의 역경을 통해 역사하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